안녕하세요. 잠 못 드는 밤 당신을 위해 책 읽어주는 남자 아크입니다. 오늘도 지난 회차에 이어서 도종환 시인의 산문집인 사람은 누구나 꽃이다 이어서 읽어드릴 건데요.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하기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 분들 혹은 바라는 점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댓글로 참여하시면 모두 읽어보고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취향이 아니라고 미워해도 괜찮은가? 박태기 나무는 내가 싫어하는 꽃나무다. 꽃 빛깔도 나무의 자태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 가지를 뻗고 있는 모양만 보면 배롱나무의 품새 비슷한데 가까이 가서 보면 어림도 없다. 나무 껍질이 거칠고 성글어서 비교조차 되지 않는다. 아기자기한 맛도 귀엽고 앙증스러운 느낌도 들지 않는 무미건조한 꽃을 벌겋게 매달고 있는 나무다. 꽃술 하나의 모양은 아카시아 꽃이나 콩꽃처럼 생겼으나 향기도 없고 열매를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니다. 산수유나 개나리처럼 겨울을 이기고 제일 먼저 봄 소식을 알려주는 꽃도 아니고 봄꽃들이 여기저기에 흐드러지게 피어서 사람들의 사랑을 다 받고 난 뒤에 조심조심 눈치를 보며 피는 꽃이다. 그래서 그런지 봄뜨락에 심겨있는 나무 중에 제일 눈길이 가지 않는 나무다. 백목련이나 자목련처럼 기품 있는 자태를 지니지도 못했다. 빛깔은 진달래나 복숭아꽃보다 진한데 끌리는 데가 없는 진분홍빛이다. 진달래 같은 살가움도 복숭아꽃 같은 정겨움도 모과꽃 같은 소박함도 살구꽃 같은 여리고 해사한 아름다움도 찾아볼 수 없다. 봄이 찾아와서 매년 아름다운 꽃이 다투고 피고 질 때마다 나는 박태기 나무를 보며 저런 꽃을 누가 좋아할까 생각을 했다. 그야말로 이제까지 한 번도 사랑을 주지 않은 꽃이다. 그런데 올해 교정에 피어있는 박태기 나무를 바라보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내 취향에 맞지 않는다고 미워해도 괜찮은가? 내가 좋아한다는 이유로 무조건 아름다운 꽃이라고 칭찬하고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단지 그 이유만으로 미워하는 것이 옳은가?
박태기 나무가 나에게 잘못한 적이 있었던가? 아니, 없었다. 내게 해를 끼친 적이 있었던가? 아니, 없었다. 내게 나쁜 기억을 심어준 어떤 사연이 있었던가? 그렇지 않았다. 내게 아무런 이익도 열매도 결실도 가져다 주지 않았기 때문인가? 그건 아닌 것 같다. 꽃이란 것은 이익을 주고 주지 않고가 아니라 거기 그렇게 피어있는 것만으로도 좋아할 만하지 않는가? 라일락이나 아카시아 꽃처럼 향기가 없어서인가? 향기가 없어서 그러는 것이라면 목련도 향기가 없기는 마찬가지다. 모양이 아름답지 않아서인가? 그렇다면 개나리도 큰 차이가 없다. 이건 단지 내 취향의 문제일 뿐인 것이다. 그냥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나는 싫어하는 것이다. 꽃나무 한 그루를 그렇게 대하는데 살면서 자의적인 판단만으로 이유 없이 남을 미워하고 비난하고 멀리한 적은 얼마나 많은 것인가. 내가 좋아하는 유형과 빛깔과 향기가 다르다고 해서 미워한 건 얼마나 많을 것인가. 함부로 판단하고 선입견을 가지고 대했던 날들은 얼마나 많을 것인가. 자기 스스로는 생명의 환한 꽃다발이 되어 우리 앞에 서 있는 꽃나무 한 그루도 그렇게 편견을 갖고 대해왔으니. 미워하는 일은 사랑하는 일보다 고통스럽다. 숲의 나무들이 바람에 몹시 시달리며 흔들리고 있다. 나도 지난 몇 달간 흔들리는 나무들처럼 몸을 가눌 수가 없었다. 나무를 흔드는 건 바람이지만 나를 흔드는 건 내 속의 거친 바람과 아니 불길이었다. 그것은 사람에 대한 분노와 원망과 욕설과 비난의 불길이었고 미움의 모래바람이었다. 그래서 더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미워하는 일은 사랑하는 일보다 몇 배나 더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일은 그 사람이 녹이 슬어 못 쓰는 연장처럼 망가지기를 바라는 일이다. 내 미움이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몸이 산화되는 쇠처럼 군데군데 벌겋게 부스러지기 시작하여 연모 구실을 못하게 되길 바라는 일이다. 그래서 버림받거나 버려지게 되기를 바라는 일이다. 그러나 곁에 있는 내 몸도 함께 녹이 슬어가는 것을 감수해야 하는 일이다.
누군가에 대해서 분노할 때 내 마음은 불길로 타오른다. 그러면서 분노의 불길이 그에게 옮겨붙어 그도 고통받기를 바라는 일이다. 그와 그를 둘러싼 모든 것이 불길에 휩싸여서 다 타버리고 재만 남았으면 하고 바라는 일이다. 그러나 그 불길이 내 살과 내 마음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함께 태워버린다. 어쩌면 그보다 내가 더 크게 살을 데이고 울부짖게 될지도 모른다. 누군가를 욕하고 비난하는 일은 내 비난이 독이 되어 그가 쓰러지기를 바라는 일이다. 그에 대한 나의 비난이 소리가 귀에 들어가서 그도 아파하고 상처받기를 바라는 일이다. 그러나 그에 대한 비난과 저주는 독초와 같아서 그에 대한 독설이 계속되는 동안 독을 품고 있는 일이어서 그 독은 내 몸에도 똑같이 스며든다. 그 독으로 내가 먼저 쓰러지기도 한다. 누군가를 원망하는 일은 예리한 칼날로 그의 마음 한복판을 베어내는 일이다. 내 원망하는 소리가 그의 귀에 다가가 그가 피를 흘리며 아파하기를 바라는 일이다. 그러나 그의 마음과 육신에 칼질을 하는 동안 나도 그 칼에 몸 어딘가를 베이는 일이다. 나도 수없이 피 흘리며 상처받는 일이다. 나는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으며 상대방만 피 흘리게 할 수 있는 싸움은 없다. 성내는 일은 폭풍이 몰아치는 것과 같아서 상대방도 나도 모두 날려버린다. 허공 한가운데로 들어올렸다가 땅바닥에 내동댕이 치는 일이다. 둘 다 다치고 부서진 마음을 안고 절룩거리며 살게 된다. 치유되는 기간이 오래되기도 하고 겉으로 보기엔 치유된 것 같아도 상처의 기억을 지우지 못하며 사는 때도 많다. 미워하지 않음으로써 미움을 넘어서고 분노하지 않음으로써 불길로 나를 태우지 않으며 욕하고 비난하지 않음으로써 내가 먼저 쓰러지지 않고 원망하지 않음으로써 원망을 극복하고 성내지 않음으로써 상처받지 않는 일은 상대방도 나도 죽이는 일에서 벗어나서 나도 살리고 상대방도 살게 하는 일이다. 시드는 꽃을 어떻게 멈춰 세울 수 있겠는가? 길을 나서려니 갑자기 거리가 휑해진 느낌이 드는 날이 있다. 나뭇잎은 하나도 남기지 않고 사라지고 없고 가로수 빈 가지 사이로 먼 산의 풍경들이 다 건너다 보이는 그런 날.
그래, 지난밤의 바람이 얼마나 거셌는지 알겠구나. 나무들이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겠는지 알 것 같구나. 나무들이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겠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 아침이 있다. 들에는 잔설이 깔리고 개울에는 살얼음이 얼어서 이제 가을은 영영 사라지고 말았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아침. 눈앞의 시간이 이렇게 가고 있는 걸 바라보면서도 가는 세월을 손으로는 붙잡을 수가 없어서 그저 망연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아침이 있다. 피할 수 없는 이별이 가까이 다가옴을 정녕 알면서도 왜 그녀는 그렇게도 선뜻 오고 마는 걸까? D.H. 로렌스가 겨울을 그렇게 노래했듯이 피할 수 없는 이별의 시간이 다가오는 것을 알면서도 그저 속절없이 바라보고 있어야 하는 때가 있다. 아무리 몸부림쳐도 이미 늦어버린 인연, 그 다해가는 인연의 시간을 눈으로 바라보면서도 손으로는 잡을 수 없는 날이 있다. 손으로 잡을 수 없어서 억장이 무너지는 저녁이 있다. 시드는 꽃을 어떻게 멈춰 세울 수 있는가? 흐르는 강물을 어떻게 붙잡아 둘 수 있는가? 지는 저녁 해를 어떻게 거기 붙잡아 매둘 수 있는가? 가는 걸 알면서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이 주위에는 너무나 많다. 날아가는 새를 날아가던 모습으로 간직하고 싶어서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 겨우 박제에 지나지 않고 지는 꽃을 가장 아름답게 꽃피던 모습으로 멈춰 세운 것이 조화인 것을 우리는 안다. 하늘을 잃어버린 새와 향기가 없는 꽃을 만드는 것, 거기까지가 우리의 한계임을 우리는 스스로 알고 있다. 분명히 사랑한다고 말했는데 사랑한다고 말한 그 사람도 없고 사랑도 없다. 분명히 둘이 서로 뜨겁게 사랑했는데 그 뜨겁던 사랑은 온데간데 없다. 사랑이 어떻게 사라지고 만 것인지 골똘히 생각하는 시간에도 사랑하는 사람은 점점 내 곁에서 멀어져 가고 사랑도 그 빛을 잃어간다. 시간 속에서 영원히 살아있는 것은 없으며 낡고 때묻고 시들지 않은 것은 없다.
시간의 강가에 영원히 붙잡아둘 수 있는 나룻배도 존재하지 않으며 강물처럼 흐르는 시간을 묶어둘 수 있는 어떤 밧줄도 없다. 세월의 달력 한 장을 찢으며 아, 이렇게 또 나이를 먹는구나 하고 자신의 나이를 헤아려 보는 날이 있다. 벌써 내가 이런 나이가 되다니 하고 혼자 중얼거리는 날이 있다. 얼핏 스치는 감출 수 없는 주름 하나를 바라보며 거울에서 눈을 돌리는 때가 있다. 나도 조금씩 모습이 달라지는구나 하고 느끼는 날이 있다. 사실 가장 많이 변한 건 바로 나 자신인데 그걸 늦게서야 깨닫는 날이 있다. 살면서 가장 잡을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나 자신이었음을 그동안 우리는 모르고 있었다. 붙잡아두지 못해서 속절없이 바라보고 있어야만 했던 것, 흘러가고 변해가는 것을 그저 망연히 바라보고 있어야만 했던 것이 바로 나 자신이었음을. 아무도 없는 별에선 그대도 나도 살 수 없다. 나에게 끝없이 무엇을 달라고 하는 사람, 나를 괴롭히는 사람, 나에게 매달리기만 하는 사람, 내가 돌보고 보살펴야 하는 사람, 나를 질시하고 비난하는 사람, 내가 이끌어야 하는 사람, 나에게서 이익을 취하려는 사람, 나에게 쉬지 않고 일거리를 맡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부터 벗어나고 싶을 때가 있다. 이들로부터 벗어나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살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러나 영원히 이들이 없는 곳에서는 나도 살아있을 수가 없다. 세상이 너무 추하고 더럽다. 썩지 않은 곳이 없고 썩지 않은 사람이 드물다. 곳곳마다 부패하여 있고 역한 냄새로 고개를 들기가 어렵다. 들추어내는 곳마다 썩은 냄새가 진동하여 차라리 눈과 코와 귀를 막고 싶을 때가 있다. 그러나 석가여래는 오탁이 있는 곳에서 태어나지는 않았지만 오탁 악세를 찾아다니며 법을 설하신다. 그 속에서 수행을 완성하여 화광여래가 되시는데 그 화광여래의 국토는 먼지가 하나도 없는 이른바 이구라고 한다. 애당초부터 평탄하고 청정하며 아름답고 쾌적한 곳에 사시는 것이 아니라 더럽고 때묻고 탁한 곳에서 무한겁 동안 정진하고 몸과 마음을 닦아 화광여래가 되시는 것이다.
우리는 땅이 유리로 되어 있고 금실로 바둑판처럼 장식이 되어 있으며 길가에는 보석나무가 있고 칠보의 꽃과 과일이 열리는 화광열의 국토에서 태어나 사는 사람들이 아니다. 그래도 나도 그런 곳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다. 먼지 하나도 없는 곳에선 그대도 나도 살 자격이 없다. 먼지도 있고 빛도 있는 곳에서 화광동진하며 사는 것이다. 빛과도 어울리고 먼지와도 하나 되어서 섞여서 사는 것이다. 그대와 내가 쌓았던 모든 것이 불에 다 타고 사라지고 난 뒤에 잿더미 속에서 불티 하나만 보아도 저주가 쏟아지겠지만 그 불씨마저 없는 곳에선 그 누구도 살아있을 수가 없다. 나를 향한 그대의 분노가 나를 다 태우고 남는다는 걸 알지만 미움의 불길과 용서의 긴 강물이 흐르지 않는 곳에선 벌레 한 마리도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이다. 너무 넘치거나 모자라서 원망스러울 때가 많다. 내게 오는 복도 너무 넘치면 화가 되고 너무 모자라면 궁핍하기 마련인데 홍수가 되어서 넘치거나 가뭄이 되어서 우리의 생을 다 망치게 하고 물러나는 때가 있다. 원망이 하늘을 찌르고 탄식이 땅을 덮는 때가 있다. 그러나 그런 물줄기조차 없는 곳에서는 그대도 나도 꽃 한 송이도 살 수가 없다. 먼지 묻은 나날과 불길과 폭풍우와 해일이 있는 곳이라서 그대와 내가 이 별에서 사는 것이다. 아무것도 없는 별에선 그대도 나도 살 수가 없다. 우리 모두가 장미일 필요는 없다. 장미꽃은 누가 뭐라고 해도 아름답다. 붉고 매끄러운 장미의 살결, 은은하게 적셔오는 달면서 달디단 향기, 겉꽃잎과 속꽃잎이 서로 겹치면서 만들어내는 매혹적인 자태. 여왕의 직위를 붙여도 정말 손색이 없는 꽃이다. 가장 많이 사랑받는 꽃이면서도 제 스스로 지키는 기품이 있다. 그러나 모든 꽃이 장미일 필요는 없다. 모든 꽃이 장미처럼 되려고 애를 쓰거나 장미처럼 생기지 않았다고 해서 실망해서도 안 된다.
나는 내 빛깔과 향기와 내 모습에 어울리는 아름다움을 가꾸는 일이 더 중요하다. 어차피 나는 장미로 태어나지도 않고 코스모스로 태어난 것이다. 그러면 가녀린 내 꽃대에 어울리는 소박한 아름다움을 장점으로 만드는 일이 중요하다. 욕심 부리지 않는 순한 내 빛깔을 개성으로 삼는 일이 먼저여야 한다. 남들에게서는 발견할 수 없는 내 모습, 내 연한 심성을 기다리며 찾는 사람이 반드시 있기 때문이다. 어찌하여 장미는 해마다 수없이 많은 꽃을 피우는데 나는 몇 해가 지나야 겨우 한번 꽃을 피울까 말까 하는 난초로 태어났을까 하고 스스로 자책할 필요가 없다. 나는 장미처럼 화사한 꽃을 지니지는 못했지만 장미처럼 쉽게 지고 마는 꽃이 아니지 않은가. 나는 장미처럼 나를 지킬 가시 같은 것도 지니지 못했지만 연약하게 휘어지는 잎과 그 잎의 담백한 빛깔로 나를 지키지 않는가. 지금 장미를 사랑하는 사람의 숫자가 물론 더 많지만 더 오랜 세월 동안 사랑받아온 꽃이 아닌가. 화려함은 없어도 변치 않는 마음이 있지 않는가. 그래서 사랑받고 있지 않는가. 나는 도시의 사무실 세련된 탁자 위에 찬탄의 소리를 들으며 앉아있는 장미가 아니라 시골 마을의 어느 초라한 집 뜨락에서 봉숭아가 되어 비바람을 맞으며 피고 있을까 하고 자학할 필요가 없다. 나는 장미처럼 붉고 짙으면서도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빛깔을 갖고 태어나지 못하고 별로 내세울 것도 없는 붉은 잎이나 연보랏빛의 촌스러운 얼굴빛을 갖고 태어났을까 하고 원망할 필요가 없다. 봉숭아 꽃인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빛깔을 자기 몸속에 함께 지니고 싶어서 내 꽃과 잎을 자기 손가락에 붉게 물들여 지니려 하지 않는가. 자기 손가락을 내 빛깔로 물들여 놓고 바라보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고 또 생각할 만큼 장미는 사랑받고 있을까. 장미의 빛깔은 아름다우나 바라보기에 좋은 아름다움이지 봉숭아 꽃처럼 꽃과 내가 하나 되도록 품어주는 아름다움은 아니지 않는가. 장미는 아름답다. 그 옆에 서보고 싶고 그 옆에 서서 장미 때문에 나도 더 황홀해지고 싶다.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시기심도 생기고 그가 장미처럼 태어났다는 걸 생각하면 은근히 질투도 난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장미일 필요는 없다. 나는 나대로, 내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대로 산국화이어도 좋고 나리꽃이어도 좋은 것이다. 아니, 달맞이꽃이면 또 어떤가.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자요. 좋은 꿈 꾸고요.